먹어보이.
스타후르츠를 샀습니다. 이야, 예쁘다. 아빠한테 스타후르츠 들어보기. 아빠!
왜? 아, 창피하네.
내가 아빠를 위해 선물을 준비했어.
뭔 선물을?
두둥탁!
뭐 이거 선인장이네 이거?
뭔 선인장 아닌데.
예, 이거 선인장이잖아.
그거 스타후르츠야, 스타후르츠.
어떻게 뭐 먹는 게 이거?
단면이 별 모양이래, 자르면. 아, 이렇게 보면 별이잖아.
아이고, 우와, 별이에요 별.
우와! 보여줘. 이야, 예쁘다. 나랑 먹어보자.
먹어보이. 자두 맛 나네. 아유,
아니, 무슨 과일이 아니라 채소 맛이 나. 그치?
아유, 이거 뭐야? 별걸 다 갖다 팔아니.
어때? 별로야? 스타후르츠는 십 점 만점에
이 점, 이 점. 이건 뭐 점수 안 나와. 오이 상했 맛 나, 엄마. 이런 걸 왜 사? 아.